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엘베에서 노래 부르는 그런 거, 뭐 엘베에서 노래 부르다가 들킨 거를 다 모아봤어요. 첫 번째는 제가 피아노 학원에 가려고 엘베를 탔었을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타가지고 바로 엘베에서 뭐 무대인 마냥 노래를 부르고 춤췄거든요. 근데 제가 그 노래 안무를 하나도 몰라가지고 이상한 개나리 췄어요. 네. <laughs> 근데 거기에 아주머니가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또 뻘쭘하기에는 제 자존심이 너무 상하니까 하, 왜 그랬지? 그대로 춤추고 노래 부르면서 나갔어요. <laughs> 어쨌든 두 번째는 이렇게 엘베에서 나와가지고 또 다른 문이 있거든. 문 말고 열고 나가면 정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데 거기 사람이 별로 없거든요. 맨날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어쨌든 그래서 제가 다시 돌아와가지고 막 노래를 엄청 크게 부르고 또 그 괴상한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근데 장바구니를 들고 오신 아주머니가 저를 보고 피식 웃는 거예요. 그때부터 망했다는 생각을 그냥 튀었어요. 네, 그리고 학원 끝나고 내려오는 엘베였는데 이게 사람이 사는 아파트에서 학원을 차린 거거든요. 그리고 거기에는 유난히 사람이 많아가지고 사람이 이렇게 막 거기 엘베 타는 곳에 많이 드나들어요. 근데 그때 사람들이 많을 줄 몰랐죠. 그때 진짜 민망한 거였어요. 제가 색안경을 오르골 버전 알죠? 네, 뿌요님. 어쨌든 그거를 엄청 나나나나나나나나 이렇게 부르고 있었는데 딱 문이 열리잖아요. 네, 그때 할아버지가 계셨어요. 하, 망하네 인생. 근데 그때도 자존심 안 버리고 끝까지 소심하게 난나 이러고 갔어요. 엘베에선 진짜 진짜 엄청 크게 불렀거든요. 뭐 고막 나갈 듯이. 네. <laughs> 어쨌든 그렇게 민망했던 썰이고 이거 모두 오늘 일어난 일인 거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이 아니고 어제네. 어쨌든 그걸 참고해주시고 네, 제 민망한 썰 들어주셔서 모두 감사합니다.